미국 대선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으로 끝나가면서 코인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유동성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번 의원들도 대부분 친암호화폐 후보들로 당선이 되어서 규제 변화에 대한 기대감들이 상승하고 가격에 반영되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crypto 친화 후보가 274명이 당선되었다고 합니다. 이전 정권과는 다른 모습으로 좋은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기대감이 생기고 있는데요. 이런 상승장 속에서는 상승했을 때 매도 버튼을 누르는 내 손가락을 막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staking을 통한 추가 수익과 강제 장기 투자를 하는 그런 전략을 세우곤 하십니다. 그냥 갖고 있는 것보다 staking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하는, 내가 staking 맡긴 코인의 가격도 오르고 이자로 나오는 토큰과 코인의 가격도 오르는 그런 효과를 이중으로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중 하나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MEXC에서 진행하고 있는 앱토스 staking 관련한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페이지를 보면서 말씀드릴 건데요. 앱토스 MEXC와 이벤트 최대 150만 달러 획득, 수수료 없는 현물거래, staking, 선물거래 대회, 더 많은 보상이 있다고 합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수수료 0, 이 앱토스 USDT 현물 거래가 수수료가 없습니다. 그래서 scalping을 치시는 분들도 MEXC 거래소에서 앱토스 현물로 진행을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 staking 최대 400% APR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최대 400%까지의 독점 APR을 누릴 수 있고, 모든 사용자는 7일간 staking에서 100%의 APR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이벤트인데요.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는 동안에 APR까지 높으면은 정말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앱토스 USDT 선물거래 대회 20만 달러의 상금풀을 여러분들이 대회를 통해서 참여하실 수 있었으나 11월 4일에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무기한 선물 수수료 무료 이벤트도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11월 4일부터 12월 5일 9시까지 진행되는 만큼 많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10월 21일부터 진행되었던 이 최대 400% APR 이벤트는 11월 21일까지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앱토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옮겨가지고 staking해서 추가 이율을 받아내시면 큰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앱토스 이벤트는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셔야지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벤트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은 시를 맞춰야 합니다. 이벤트 혜택은 매일 참여자 진행 상황에 따라서 집계를 하고 현물 계정으로 이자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가입하고 KYC 하신 분들만 참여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 MEXC 계정이 있으신 분들 대부분 KYC를 하지 않고 이용하셨을 겁니다. 새로운 메일로 가입하는 거 정말 간단하니까 KYC 통해서 앱토스 갖고 계신 분들은 staking하고 추가 수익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하나 더 말씀드릴 건데요. MEXC 텔레그램 사랑방에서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앱토스 노래로 불리고 있는 이 로제의 아파트 상품은 1 앱토스고 50명 추첨입니다. 11월 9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되고 참여 방법은 MEXC 사랑방 입장, 그리고 공지의 글에 댓글로 아파트 삼행시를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구글폼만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이벤트 규칙은 재치 있는 삼행시가 선정될 확률이 높고 다계정 및 부정행위는 보상이 지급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보상은 이벤트 종료 후 11월 9일에 종료되고 7영업일 이내에 지급되기 때문에 구글폼 작성하시면 충분히 간단하게 1 앱토스를 받아볼 수 있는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모든 이벤트 영상 하단 더보기에 링크 첨부해 놨으니까요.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